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입니다. 자, 히브리서는 353페이지 신약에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성경에 있어도 히스기야서는 성경에 없죠. 예, 그래서 자, 이 히브리서는 그 1번으로 저자에 대해서 궁금증을 되게 많이 자아냅니다. 그래서 누굴까? 근데 대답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모릅니다. 근데 이제 저는 그냥 개인적으로 바울이 쓰다가 누가가 완성하지 않았을까라는 조심스러운 견해를 이렇게 가져보고요. 뭐 어떤 분들은 뭐 아볼로일 수도 있겠다, 누구일 수도 있겠다 그러는데, 중요한 건 지금 이제 히브리서 배경이 되는 게 뭐냐면 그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을 못 이기고 문을 닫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께로 복음을 듣고 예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지만 이건 아닌 것 같아 하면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우리의 율법이 필요하지 않을까? 우리의 행함이 필요하지 않을까? 우리가 착한 일을 해야지 구원받지 무슨 소리야 하면서 그 율법으로 이렇게 돌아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제 이 기독교에서 교회에서 떠나서 다시 유대교로 이렇게 돌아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가장 마음 아파했을 사람이 그리고 가장 그 유대인 그 민족에 대해서, 히브리 민족에 대해서 가장 또 마음이 애틋했을 것 같은 사람이 히브리서를 썼다. 우리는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때문에 유대교와 기독교를 비교해서 예수님과 그리고 유대교에서 믿는 붙잡고 있는 것들, 율법서에서 붙잡고 있는 것이 어떻다는 걸 정확하게 좀 비교를 해주는 게 바로 이제 히브리서입니다. 그래서 이제 배경 됐고요. 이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1절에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그러니까 선지자들을 통해 계속 말씀하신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사실은 모든 세계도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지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 구약에서 유대교에서 말하는 모든 너희가 존경하는 존중하는 선지자들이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을 했는데 바로 그분이 예수님이시고 그분은 곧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 되신 분이다라고 말씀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이 4절 너희가 그렇게 높게 보는 천사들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 하시면서 5절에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누구에게 어떤 천사에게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느냐. 그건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에게만 해당됐다. 근데 너희는 어떻게 천사를 더 숭배하고 예수님을 그렇게 우습게 보느냐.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장은 계속해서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장에 이제 3절 보면 히브리서의 기록 목적이 이제 나와 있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그래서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천만금을 지불해도 우리의 죄값을 지불할 방법이 없는데 오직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으로 합이 된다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했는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등한히 여기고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많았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면 7절에 보면 그를 예수님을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면 이 땅 가운데 육체의 몸으로 오셨으니까 영광과 존귀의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다. 그리고 9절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우리가 예수님이 꾸역꾸역 막 끌려서 매달리신 게 아니라 오히려 모든 사람에게 끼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모든 사람에게 맛보게 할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에 오르셨던 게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그래서 구원의 창시자 되시는 예수님이 딱 나옵니다. 그래서 오직 구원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너희가 이거를 너무 등한히 여기고 우습게 여기고 너희의 행위로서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떠나는데 너희 정말 그거 크게 잘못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람들에게 맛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억해야 되는 게 이제 2장 16절 이렇게 이하를 보면 모든 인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이것보다 더 정확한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작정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이게 맞는 말씀이시죠. 그래서 방금 제가 쭉 이야기한 구원의 창시자 되신 그 예수님의 그 은혜를 맛볼 수 있는 건 아무나 허락되어진 게 아니다. 바로 오직 아브라함의 약속의 자녀들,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통해 이루어진 약속의 자녀들. 참 신약으로 넘으면 참 교회 공동체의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이 일들이 가능하다라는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3장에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좀 힘든 일이 있을 때, 또 어려운 일, 또 해결되지 않는 일이 있을 때 계속 그 문제에 집중하시는 것보다 나 같은 것을 구원해 주시고 지금도 사랑해 주시고 은혜 가운데서 이끌어 주시는 예수님의 그 사랑을 더 깊이 생각하면 훨씬 더 그 문제에서 자유롭게 되고 빨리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일만 만나면 예수님을 깊게 생각하는 습관을 잘 길러야 될 것이고요. 자, 5절 6절에 모세하고 예수님이 나옵니다. 너희가 그렇게 신처럼, 거의 신처럼 떠받치는 모세는 하나님의 집에서 종으로 신실했다. 근데 6절 그리스도 예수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누구다? 아들이었다. 비교가 되느냐? 비교가 되느냐? 그래서 이야기를 또 하고 있고요. 4장에 보면 2절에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들이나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랬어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믿음을 정의하기가 참 어려워요. 예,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뭐 아브라함이나 뭐 라합이나 여러 가지 믿음의 사람, 이삭이나 요셉이나 사람들을 보면서 아, 믿음이 이렇겠구나라는 걸 알고 우리가 따라가는 거죠. 근데 늘상 우리가 저는 자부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광주 삶의 예배인 만큼 말씀, 복음이 쏟아지는 교회는 흔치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이제 해야 될 건 뭐냐면, 예, 내 믿음과 연결을 잘 시키는 거예요. 아무리 여기서 생명수를 나눠준다고 해도, 예, 물통 안 가져오면 안 되는 것처럼. 아, 나 입으로 받아 먹을 텐데. 예, 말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늘 요것들을 잘 기억해야 돼요. 그러니까 복음은 쏟아지는데 이것을 내 믿음과 연결을 시킨다면 나는 결코 멈추지 않는, 천국을 향하여 멈추지 않는 열차와 같을 것이다. 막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늘 내 믿음을 더 굳건하게, 더 크고 깊게, 넓게 확장시켜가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집 리모델링만 해도 어때요? 예, 요즘, 여러분 중에 집 좀 리모델링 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 계시잖아요. 리모델링만 좀 하면 집이 완전 달라 보이잖아요. 우리 믿음의 집에 리모델링을 먼저 하시면 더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이제 12, 13절 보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시작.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여기서 말씀은 나를 치장시키는데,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변명해주고 합리화시켜주는 데 쓰는 게 아니라 우리의 영과 생각을 찔러 쪼개며 마음의 뜻과 생각을 판단해서 확증을 받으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예. 물론 우리를 위로해주고 또 우리에게 격려해 주시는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 대부분은 네가 복음을 살고 있느냐, 네 생각을 굴복시키고 너의 감정을 굴복시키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으로 네가 하루하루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느냐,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요걸 체크해낼 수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여러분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여러분 100% 망하지 않습니다. 100% 승리하는 삶, 100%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삶을 사실 것입니다. 14절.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목사님 혹시 오늘 히브리서 다 하나요? 네, 다 합니다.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계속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굳게 잡아야 된다. 굳게 잡아야 된다. 왜? 계속 떠나가고 있으니까. 계속 떠나가고 있으니까.
자, 그 이야기가 나오고요. 5장 6절에 그 멜기세덱 나오거든요. 예, 조금 이따가 더 이야기를 하고, 그 대제사장의 육체적인 대제사장의 그 1번 1대 대제사장이 누구였죠? 아론이었잖아요. 예, 근데 예수님이 이 족보를 따른 게 아니라 하늘의 족보를 따르잖아요. 그래서 그 하늘의 족보를 따르는 것을 상징하는 게 바로 누구다? 예, 멜기세덱이었어요. 조금 7장에 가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제가 왜 그 히브리서 앞쪽은 적어도 바울이 썼을까라는 것을 생각을 했을 때 12절 때문에 그래요. 12절 때문에. 그 끝부분에 보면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요거 예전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한테 이런 말씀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추측을 하는 거예요. 예. 아니면 이제 똑같이 뭐 누가 베꼈거나 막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죠? 우스갯소리로 우리가 늘 우리 교회 앞에다가 붙이는 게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예, 이렇게 했는데, 그 친한 목사님이 자기 교회에다 도배를 해놨어요. 이번에 갔더니 다 간판이랑 막 모든 거에다. 그래가지고 뭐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만 더 증거되면 되니까. 근데 괜히 이제 제가 쓰려 그러니까 나 안 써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소심해져. 이번에 그 이렇게 선물, 임직식 때 선물을 이제 여러 가지 결정했는데 우산도 있고 뭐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근데 늘상 하는 거니까 좀 색다른 거, 그래서 우리 골드바 비누, 천연 비누로 하자 막 이랬는데, 거기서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광주삶의 비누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걸 못 쓰겠는 거야. 그래서 be happy because of Jesus 이렇게 했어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세요. 그걸 영어로. <laughs> 왜 제가 눈치를 봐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뭔 얘기하다 그랬지. 네, 자, 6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가자. 5절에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어떻게 다시 예수님을 버리고 세상 가운데 말도 안 되는 유대교 가운데 너희 스스로 구약에 봐봐라. 너희 스스로 너희가 언제 한번 너희가 구원을 해냈냐. 안 된다는 게 결론 아니냐 구약에. 근데 다시 타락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떠나가면 성경에서 보면 타락한 자들이라고 해요. 예수님으로부터 멀어지면 타락한 자들이라 해요. 그래서 이 자들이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면 좋겠다, 돌아왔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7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생각보다 히브리서가 긴데, 예, 많이 길어요. 예. 그 멜기세덱이 나오는데 아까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반차를 따랐어요. 대제사장이라고 하는 건 성소에서 지성소로 들어갈 때, 예, 딱 1년에 한 번 들어가는데 유일하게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그곳에 들어갈 수 있는 위치가 바로 대제사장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바로 이 대제사장인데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랐다 그랬는데 1절에 이 멜기세덱은 살렘, 예루살렘의 왕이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고, 그리고 2절 끝부분에 의의 왕이고, 그 다음 평강의 왕이고, 3절에 어머니도 없고 아버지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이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았다. 그래서 이 은유적인 표현으로 이 멜기세덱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는 멜기세덱, 육체의 그런 대를 이어받은 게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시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가서 하나님 앞에 가서 해결하시는 분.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뭐가 있냐면 8장에 보면 다 넘어가겠습니다. 8장 넘어가고 9장 12절에 이렇게 넘어가 주면 이제 아, 역시 우리 목사님이야 이렇게 하고 인기를 관리할 수 있겠죠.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이랬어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인데 굳이 당신이 뭣도 되셨다? 제물이 되셨던 거야. 제물이. 우리 예수님이 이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속죄를 단번에 이루셨어요. 십자가에서 당신의 피를 흘림으로써 당신의 생명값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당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영원한 속죄를 십자가에서 단번에 이루신 그 제물이시자 대제사장이 되시는 바로 예수님인데, 너희가 예수님을 떠나서 다른 데로 가면 되겠냐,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해 가셨죠? 네. 자, 9장 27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으리니? 늘 기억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 27절이 우리에게 두려움이 당한 게 아니라, 그러나 요한복음 3장 16절이 와야죠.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이 우리한테 와야 되는 거죠. 예. 와, 이 긴 거를 제가 암송했는데 아멘도 안 해주시고 좀 하네? 뭐 거의 이런 식이네요. 제가 원래 그 암송을 되게 못하잖아요. 소문 났었거든요. 암송 못하기로. 저 사람 수학 문제 펴놓고 하는 게, 그것도 수학도 얼마나 문제 풀더니 저 정도지 이러는데, 여러분 요즘에 제가 늘 암송해서 우리 집 다 가르쳐주는 거 알아요? 예, 쌤을 할 때마다 제가 말로 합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그러면 나머지 세 명이 그러므로 그 이름을 라고 암송을 시켜줘요. 예. 근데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또 여러분들이 뭐 제 상황을 아시니까 잘 늘 마음이 무너질 때 외우는 그 암송이 이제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지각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평강의 하나님이 아니다. <laughs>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교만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딱 이야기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늘, 예, 그래서 말씀 갖고 또 힘을 내고, 참, 예, 늘 잘 외워졌는데 이렇게 못 외우게 하신 하나님 무슨 뜻이 있으실 줄 압니다. 좀 서운하기도 하는데요. 예. 자, 10장 이렇게 넘어가고요. 10장 22절 끝부분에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늘 진실된 마음과 온전하다 그럼 100%예요. 100%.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서로에 대해서 공동체에 대해서는 24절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 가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11장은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믿음장이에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이제 그 예수님과 쉽게 말하면 기독교와 유대교의 비교 종교적으로 이렇게 종교학적으로 이야기를 했다면 이제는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이러면서 4절에 아벨부터 나옵니다. 5절에 에녹 나오고요. 그다음에 6절은 우리가 늘 기도할 때 선포하면서 해야 될 말씀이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예, 이게 믿음입니다. 예, 그리고 7절 노아, 8절 아브라함, 11절 사라 막 이야기 나오고 있죠. 그다음에 뭐 20절 이삭, 1절 야곱, 22절 요셉, 23절 모세, 그리고 31절 기생 라합 하면서 쭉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런 사람들은 38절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세상 법과 세상의 윽박지름과 세상의 협박이 통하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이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이 명단에 반드시 올라와야 할 것 같습니다. 아, 히브리서가 지금 기록됐다면 나 진짜 기록될 수 있는데, 이런 믿음의 소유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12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가 복음을 위해 살아갈 때 예수님처럼 세상 사람들한테 고난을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그걸 개의치 마세요. 왜냐하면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 예수님과 함께 통치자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뭐 징계에 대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3장 쭉 이렇게 읽고요. 마지막 인사를 합니다. 그래서 13장 20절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하면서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이러면서 히브리서가 끝나게 됩니다. 이번 한 주 예수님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음 우리 영혼에 생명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우리가 알고 또 결론 내고 그 엄청난 복음 앞에 우리의 온전한 믿음으로 믿음이 화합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